있을 커피? 만 사면 될 것 같은데? 맛있어 우선. 와, 겁나 많이 사는데? 어, 장작이 안 파는 것 같아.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완전 우리만의 캠핑장입니다. 전세 캠핑. 일단 자리를 한번 찾아보도, 와, 이제 경치는 좋다니까.
안 좋고 뭐 한탕 쳤다. 맞지?
됐지?
어, 가방 갖고 올까 이제?
이제 다 갖고 와.
오케이. 이것도 안에 넣어놓고.
괜찮아지?
니들은 뭐 텐트만 갖고 와. 텐트 치고 있어. 내가 끝날 때 계산을 할게.
아, 이거 좀 딱 좋아, 딱 좋아. 아, 베이스 캠프 완성.
아, 가만, 가만, 가만.
아니,
위에다가 하나 더 올려야지.
이거 아 이거 새로 샀거든.
어. 원래 있었지 않았어?
아, 없었어.
원래 전에 이렇게 있었냐?
어.
그냥 이렇게 나가.
아니, 아니, 그, 이거 올리는 거 아니고 이쪽으로. 하동 여기 보면 이 이게 있거든?
어.
고리가 있는데 이걸 버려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망치. 이거를 사가지고 여기다 놓고
이제 쓰레기 여기. 쓰레기 여기 있다.
오케이.
분리수거는 어떡하지?
응? 그냥 일단 모아갖고 가서 해야지. 저기 분리수거 하는 데 있긴 있어.
응.
그 다음에 이걸 넣어야지. 여기 물, 물 좀 따라봐봐.
알았어. 뭐냐, 이거 버려도 되냐?
이거 뭐 가득 채워야겠네. 우리 셋이서 먹으려면.
어, 가득, 가득.
그냥 이거 버려?
어, 그래. 됐어, 됐어, 됐어. 여기도 좀 따라. 여기 조금만 따라봐. 됐어. 어, 너무 많이 따랐다, 이제.
형, 이거 안에 이거 펑크기 아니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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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나 가만히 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뭐냐? 아, 수요가 걱정이네.
이게 발열팩이거든.
음.
우와.
뭐야?
그래갖고 이렇게 넣고.
와, 개 신기하다.
조선과 일본 사이에 있었고 명나라가 참전했네?
아, 나 뜨거운 물 좀 마셔야겠다.
라는 걸 알게 된 중국 역사학자들이 임진왜란사를 연구하다가 때 국방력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할 수 있을까?
일본이 조선보다 국방력은 압도적이었고 전국시대 백 년간의 전쟁 경험이 일본에게는 있었고 새로운 신무기 조총에 대해.
Yeah, yeah, I think it's yours. I know it ain't right, but I don't care. Yeah, because I'm bored.
하리스토플.
아니.
과메기. 포항 구룡포에서 온 과메기입니다. 과메기에 나주 쌀막걸리. 나주 쌀막걸리 한 잔. 어, 한 세 시간씩 한 회의 들어가면 똥, 똥 때문에 어떡하냐?
잠깐. <laughs>
<laughs> 어? 네 마음에 케이티 임원 되어갖고, 그 상무 되어갖고, 씨발, 똥 때문에 상무 잘릴래. 어. 그, 지금부터 극복해야 될 거 아니냐, 어느 정도.
아이, 씨발, 아이, 똥 말고 내가 한두 번 고생해보냐? 얼마나 고생 많이 했는데, 그때까지 살면서. <laughs> 어이가 없구만. 그 처음에는 중화민국이 확실히 대만이 이기고 있었어. 땅 많이 차지하고.
음.
근데 장제스가 게릴라전이랑 막 그 내통을 막, 막 내전 막 이런 걸 해가지고 대만 그 중화민국은 대만으로 축출하고 중국 사람들은 중국은 공산국가가 됐지.
음. 음.
유엔은 맨 처음에 해양으로 들어갈 때
그만, 아, 그만해라. 그만 얘기해 주세요.
알았다.
<laughs>
너는 좀 궁금하지?
아니, 좀 재미가 없어. 아, 궁금하지가 않아.
아니, 중국이 왜 이렇게 못 살아, 못 살게 되는지 알아? 그 땅이 크잖아. 이렇게.
너 말을 너무 못하는 것 같아, 진짜.
아, 한번 들어봐, 이거.
어.
이거는 재밌어. 아, 이거는 재밌게 해줄게.
아니, 설민석은 진짜 거짓말해도 재밌게 하잖아.
아, 설민석이잖아, 그거는. 그러니까 유명해졌지.
그러니까 궁금증을 포인트를 딱
가, 이거 봐.
그래.
던져주고
아, 이거 봐.
아, 야, 너 왜 중국 이렇게 된지 알아?
얘기해줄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중국이 팔십 년대까지 존나 못 살았잖아. 왜 못 살게 된지 알아? 중국 크게 두 가지 있어. 대약진 운동하고.
궁금증이 안, 안 일으켜져요.
잠깐만, 관심 없는 게. 그럼 어쩔 수 없지, 그거는.
아니, 아니, 얘기해봐.
아니, 얘기하지 말라 했다가 얘기하라 했다가 저거.
<laughs>
대약진 운동을 했었어. 뭐? 대약진 운동.
대 약진운동.
그중 대약진 운동이라고 중국을 가, 부강하게 만들자. 그 운동 중에 하나가 뭔지 알아?
음. 몰라?
참새. 참새를 다 잡아 죽여버렸어.
왜?
중국에 있는 참새가 벼를 갉아먹는 해, 해충과 다 똑같다.
물이 떨어져.
어, 여기서.
어떻게?
괜찮아.
괜찮아.
응. 어차피 여기 다 맞고 잘 거니까.
그래갖고 중국에 있는 본토에 있는 참새를 싹 그냥 멸종을 시켜버렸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 해충이 막.
날씨가 좀 힘들어서.
금방금방 마르네. 베지터블. 베지터블 샀습니다.
다음 주에는 학교 나가가지고.
안에 전실. 넓어요. 일광건조 중.